약 반년에 걸쳐 며칠 전인 십일월 이십칠일에 무사히 화성에 착륙한 최신 탐사기 인사이트, 인사이트, Interior Exploration Using Seismic Investigations, Geodesy and Heat Transport. 착륙 직후 인사이트가 촬영한 화성 사진을 지구로 전송했고 광대한 붉은 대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었다. 나사, 나사와 화성과 관련해서는 주의해야 할 점이 있다. 나사는 화성 생물과 화성 문명 등 우주의 불편한 진실을 철저히 지우고 모자이크 처리 등을 실시해온 경위가 있기 때문이다. 특히 착륙 순간은 놓칠 수 없는 이유가 있다. 원 나사 연구원인 노먼 버그란 박사가 폭로한 바와 같이 아폴로 십일 호가 달에 착륙한 순간 거기에는 검은 우주인이 기다리고 있었던 것이다. 그들은 우주에 튀어나온 지구인의 동향에 관심, 경계심을 가지고 있는 것 같다. 그리고 이번에 인사이트가 화성 착륙 직후에 촬영한 사진에 외계 생명체의 모습이 찍혀있는 것으로 밝혀졌다. 사진을 우선 봅시다. 사진 왼쪽에 보이는 사각형 부품에 반사된 사람의 그림자 같은 것이 찍혀있다. 카메라 뒤에서 인사이트의 동향을 지켜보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 것이다. 색칠한 이미지에서는 더욱 명확하게 알 수 있듯이 그 모습은 바로 우리가 상상하는 외계인의 모습에 딱 일치한다. 치켜 올라간 눈도 특징이다. 단, 자연스럽게 비쳐있기 때문에 역시 나사의 이미지 편집반도 깨닫지 못했던 것이다. Alternative News, Disclose, 티비의 의견도 사용자들로부터 놀라움의 소리가 나오고 있다. 놀라워. The image 없어. 이것은 진짜 사진이야. 자신의 눈으로 확인했지만 이것은 분명히 인간형이다. 한편 사용자 중에는 이 이미지도 데본섬에서 촬영된 것이 아닐까 의심하는 사람도 있다. 나사는 화성 탐사선 테스트를 캐나다 데본 섬에서 행하고 있지만 이 섬이 화성과 흡사한 것이다. 저명한 ufo 연구가 스콧 웨어링 씨도 로버가 처음부터 화성에 가지 않았다는 등 의혹은 나날이 커지고 있습니다. 구글 어스에서 데본섬을 보면 나사의 연구원이 정장을 착용하고 로버를 운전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라고 지적하고 있다. 이번 사진에 찍힌 휴머노이드도 실은 그냥 human, 인간일 가능성도 있을 것이다.
Mars.
과연 이 사람의 그림자는 화성의 외계인인지, 인간인지, 혹은 대체 무엇일까?
I am here. I am the only one designed to take the vitals of Mars. My mission is truly groundbreaking. I will be the first to look beneath the surface, peering back in time to the origins of Mars and all terrestrial planets, providing insight into the red planet's formation, evolution, and movements. Continuing our journey of exploration and discovery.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반드시 채널을 등록하시고 알림을 켜주세요. 새로 영상이 등록되면 바로 아실 수 있습니다.